안녕하세요. 신·편입생 여러분. 아, 국제사이버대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저는 국제사이버대학교 입학처장 박미연입니다. 아, 이번 오리엔테이션은 여러분들께서 대학생활을 어떻게 하면 잘 할 수 있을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강의를 수강하는 것과 또 성적을 관리하는 것과 관련된 내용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먼저 대학의 교육과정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대학은 일 년을 주기로 교육과정이 개편이 되는데, 아, 학기가 일 학기, 이 학기 이렇게 두 학기로 구성이 됩니다. 한 학기에 수업이 진행되는 수업 기간은요, 십오 주입니다. 그래서 이 십오 주 동안 중간에 팔 주차에는 중간고사가 실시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십오 주차에 기말고사가 실시됩니다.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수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은요, 여러분께서 이미 수강 신청을 하셨잖아요. 그 수강 신청한 과목의 강의를 수강하는 것은 이제 개강과 함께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개강이 되면 여러분께서 강의를 수강하시게 되고요. 그리고 수업을 계속 수강하시다가 중간에 과목에 따라서 중간고사를 실시하는 과목이 있기도 하고, 중간고사를 실시하지 않는 대신에 과제물, 우리가 리포트라고 하는데요. 리포트를 제출해야 되는 아, 그러한 과제가 부여되기도 합니다. 과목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서요. 이후에 아, 수업을 십사 주차까지 수강을 하시고 마지막 십오 주차에는 기말고사를 응시하신 후에 아, 본인의 성적을 확인을 하는 이러한 과정으로 한 학기 동안 수업이 진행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어떻게 하면 잘 받을 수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아, 그래서 성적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떤 점에 유의를 해야 되고 어떤 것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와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성적을 그 평가하는 거는 주로 우리 학교에서는 이 네 가지가, 네 가지 요소가 포함이 됩니다. 아, 첫 번째로 강의 수강을 잘 해야 되겠죠. 그것이 이제 출석 관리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고사나 또 기말고사 잘 응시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과제물이 있는 경우에 과제물을 잘 제출하시고, 또 마지막으로 수업을 참여하는 이러한 네 가지 예, 그 활동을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잘 하시는 것이 성적 관리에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 각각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강의를 수강하는 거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사이버대학에서는 어떻게 수업을 들을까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아, 먼저 온라인상에서 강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아, 로그인을 해서 강의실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는 제가 조금 후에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 여러분께서 강의를 효과적으로 수강하기 위해서는 먼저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 컴퓨터가 강의를 수강하기에 적합한 환경인지 컴퓨터 환경도 점검하시고 공지사항도 확인하시고 또 수업계획서도 준비하시고 강의를 듣는 과목의 강의 교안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 자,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화면은 국제사이버대학교 온라인 강의실입니다. 여러분께서 강의를 수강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강의실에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로그인을 하는 방법은 공인인증 등교를 하거나 일반 등교를 할 수 있습니다. 개강 초기에는 여러분께서 일반 등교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후에 중간고사를 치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인인증 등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고사를 응시할 그 시점에는 여러분께서 은행에서 발급받은 범용 공인인증서를 꼭 만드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번에는 일반 등교로 로그인해서 강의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은 우리가 아, 졸업할 때까지 여러분께서 수시로 보게 될 강의실 화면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여러분께서 잘 아, 살펴보시기 바라는데요. 큰 메뉴로 강의실, 수업관리, 커뮤니티, 학생종합정보, 마이페이지를 여러분께서 하나씩 클릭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차별 강의 수강을 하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께서 어, 컴퓨터가 강의 수강에 적합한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 호환성 보기 설정, 필수 수업 환경 점검을 반드시 해야 되고요. 혹시 어려움이 있으실 경우에는 어, 이렇게 수업장에 문의하기나 일대일 원격 상담 지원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이 중요하게 확인을 하실 것은 바로 강의실 공지사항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 년 일 학기 주요 학사 일정 및 출석 인정기간 안내가 공지가 되어 있는데요. 한번 클릭하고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학사 일정 안내가 있어서 개강은 삼월 이일에 시작하고 중간고사 기간, 기말고사 기간이 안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것이 아까 출석 관리, 즉 출석 인정 기간을 잘 확인하셔야 된다고 했는데 이렇게 주차별로 출석 인정 기간이 공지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는 여러분께서 수강하시는 과목별로 교수님들께서 개강 인사와 함께 수업을 한 학기 동안 어떻게 운영할지와 관련된 내용을 공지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제시된 에, 과목은 제가 운영하는 여성과 사회라는 과목인데요. 어, 대부분 교수님들께서 개강을 하면 이렇게 개강 인사와 함께 한 학기 동안 수업을 어떻게 운영할지를 공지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교재라든지 강의 교안, 성적 평가 방법 이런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과목마다 여러분께서 어, 이 내용을 확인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여러분께서 수업을 어, 효과적으로 수강하기 위해서는 수업 계획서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자, 수업 계획서는 여기 보시면은요, 수업 교과목마다 수업 개요, 또 수업 목표, 또 이 과목의 평가 기준, 교재 예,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 과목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아래로 내려가시면 십사 주 동안 각 주차별로 어떠한 강의가 이루어지는지를 여러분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수업 계획서는 여기 출력하기를 통해서 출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업을 수강하시기 전에 이것을 출력하시면서 수업을 수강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다음으로 여러분께서 주차별 강의를 수강하시기 전에 어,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강의하는 내용을 담은 강의 교안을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강의 교재라고도 하는데요. 이것은 이 수업 자료 메뉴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어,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를 들면 일 주차 강의와 관련된 수업 자료로 일 주 일 강, 일 주 이 강, 일 주 삼 강 수업 교안이 올라가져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께서 다운을 받으셔서 수업을 수강하시기 전에 에, 출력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면 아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수업 내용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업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요. 또 교과목에 따라서 제본된 것도 구매할 수 있으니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주차별 강의 듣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는 주차별로 강의가 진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어, 그 주차별 강의는 일주일 단위로 매주 월요일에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강의는 십사 주 동안 아, 진행이 되고요. 한 주차당 강의는 삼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주차 강의는 일 주 일 강, 일 주 이 강, 일 주 삼 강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한 강당 강의 시간은 평균 이십오 분 정도, 아, 이건 뭐 교수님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아, 평균 이십오 분 정도 강의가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의를 듣는다는 것은요, 출석을 잘 관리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어, 여러분께서 성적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출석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중요하게 여기서 이해를 하실 부분은 출석으로 인정되는 기간이 주차별로 어, 학교에서 제시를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 출석 인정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강의가 시작되는 날짜랑 종료일이거든요. 요때 수강을 하셔야지 출석으로 인정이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러한 주차별 강의 출석 인정 기간을 여러분께서 반드시 확인을 하시고 이 기간 내에 강의를 수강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출석 인정 기간 이후에 수강을 혹시 하신다면 지각으로 처리가 되고요. 학기가 끝날 때까지도 강의를 수강을 안 할 경우에는 결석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강의 수강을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이 결석이 전체 수업 일수의 사분의 일 이상이 되는 경우에는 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께서 이렇게 결석이 전체 수업의 사분의 일 이상이 될 경우에는 아무리 시험을 잘 보셨다 할지라도 학점을 취득할 수 없습니다. 즉 성적에 관계없이 낙제로 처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출석 관리는 아주 철저하게 잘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강의실로 이동해서 한번 어, 주차별 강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강의를 한번 수강해 볼까요? 이 화면은 어, 수강을 신청한 과목들의 리스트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가 운동학습이라는 과목을 한번 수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학습 과목은 지금 아, 이 강의가 샘플 강의이기 때문에 지금 어, 시작일, 종료일이 이번 학기와는 아, 맞지는 않는데요. 그렇지만 나중에 여러분께서 수강을 하실 때는 반드시 이 주차별 출석 인정기간에 해당하는 시작일과 종료일을 반드시 클, 어, 확인을 하신 후에 각각의 강마다 강의 보기를 클릭하시고 강의를 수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강의 보기를 클릭해 볼까요? 자, 이 화면이 우리의 온라인 강의실에 실제 강의를, 아, 수강하는, 주차별 강의를 수강하는 화면입니다. 자, 스타트를 누른 후에 보시면 이렇게 학습 목표, 학습 내용이, 에, 뜨고요. 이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는 이제 학습하기를 클릭하시면 교수님께서 강의하는 화면을 여러분께서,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 이 학습하기 화면을 통해서 여러분이 주차별로 강의를 수강을 하시면 됩니다. 강의 수강이 끝난 후에는 이제 평가하기를 클릭하시면 수업 내용과 관련된 문제가 나옵니다. 이런 문제를 풀어보시면 여러분이, 아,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고요. 또 수업이 다 끝난 후에 마지막으로 정리하기를 통해서 그 수업 내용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주차별 강의 수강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우리 학교에서는 아, 모바일 강의 수강이 가능합니다. 아, 포털 사이트, 뭐 네이버 같은 포털 사이트에서 국제사이버대학교 온라인 강의실을 검색하시면 이러한 이미지가 뜨거든요. 이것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모바일 강의 수강 창이 띄어집니다. 어, 여기서 여러분께서 우리 피씨로 그 수업을 수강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로그인하고 들어가시면 어, 피씨에서 수업을 듣는 것과 동일하게 강의를 편리하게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시험을 잘 응시하는 건데요. 시험을 응시하는 것과 관련해서 여러분께서 준비를 하실 사항이 많이 있습니다. 우선 시험을 과목마다 시험을 치르기 전에는 반드시 여러분께서 교수님들이 아, 이 시험의 뭐 범위는 어떻고 문제 유형은 어떻고 시험 시간은 어떤지 이러한 내용을 공지를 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각 과목별로 공지사항을 반드시 시험을 치르기 전에 확인을 하셔서 그거에 맞게 시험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학에서 여러분이 그 시험을 응시하실 때 굉장히 좀 편리하게 느껴지시는 거는 시험 응시를 할 수 있는 어, 날짜, 또 시간 이런 것이 굉장히 선택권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즉 시험을 응시하는 거는요, 시험 기간 중에 대략 일주일 정도 되거든요. 그 기간 중에 본인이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선택해서 응시하시면 아, 되고요.
다만 유의하실 거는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본인 인증을 하신 후에 시험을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우리가 모바일로도 강의 수강이 가능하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모바일에서는 강의 수강은 가능하지만 시험 응시는 불가능합니다. 반드시 시험 응시는 피씨에서 어, 응시하셔야 된다는 거 어, 꼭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 사이버 대학에서 시험을 응시하는, 즉 온라인상에서 시험을 응시하는 것이 여러분께서 낯설기 때문에 반드시 시험에 응시하기 전에 모의 시험 체험하기가 있거든요. 이것을 반드시 체험을 해보신 후에 시험을 응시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강의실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여러분께서 시험에 응시하기 위해서는 수업관리 메뉴로 들어가시면 온라인 평가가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하시면 이제 과목마다 시험이 예, 시작되는 기간, 또 실시 여부, 응시 여부 이런 내용이 예, 뜨게 되는데요. 지금은 시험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샘플로서 여러분이 참고만 하시면 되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것은 시험 보기 전에 반드시 모의 시험을 체험을 하셔서 여러분이 시험 보는 것에 익숙해지시기 바랍니다. 자, 모의 시험은요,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여러분께서 어, 체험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과제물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어, 과목에 따라서 과제물을 제출해야 되는 어, 과목이 있는데요. 어, 어떤 과목이 과제를 제출해야 되는지 여러분이 잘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리포트가 출제된 과목에서 과연 리포트 주제는 무엇인지, 어떻게 작성해야 되는지, 또 제출 기한은 어떤지를 반드시 에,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교수님께서 이러한 내용을 공지를 해주기 때문에 공지사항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또 여러분께서 리포트를 작성을 하신 후에는 파일 첨부를 통해서 리포트를 제출하시면 되고요. 리포트가 제출이 되면 여러분들의 휴대폰으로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리포트가 잘 제출이 되었다는 리포트 제출 확인 문자가 발송이 예, 되고요. 또 과제물을 제출한 후에 어, 내가 좀 더 수정을 해서 좀 더 완성도가 높은 리포트를 제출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께서 들 수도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즉 과제를 이미 제출했는데 내가 수정하고 싶은 사항이 있어서 다시 리포트를 올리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새 그 리포트 파일을 업로드를 하시면 자동으로 기존에 올라가 있던 파일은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 새롭게 완성된 그 리포트를 업로드를 시켜도 되는데, 다만 여기서 주의할 것은 과제 수정을 할 경우에는 반드시 리포트 제출 기한 내에 제출을 다시 수정해서 제출을 하셔야 된다는 거, 이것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께서 리포트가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떻게 제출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수업관리 메뉴로 들어가시면 리포트 평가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샘플로 과제 공지가 아, 나와 있는데요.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보시면 과목마다 이제 리포트가 출제된 과목마다 이렇게 과제가 아, 공지가 됩니다. 과제 주제, 방법, 뭐 유의사항 등이 있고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리포트를 작성하신 후에 여기 파일 첨부를 통해서 리포트를 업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께서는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아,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공부를 해서 직접 대면하는 그런 기회는 아, 많지 않지만 온라인상에서 적극적으로 아, 수업에 참여하면서 의견을 교류하고 또 토론도 하고 질문도 할 수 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수업 참여이고요. 수업을 참여하는 방법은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토론방 참여는 아, 교과목마다 교수님께서 토론 주제를 가지고 토론방을 개설하시거든요. 그럴 때 적극적으로 아, 토론에 참여하시는 것이 바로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게시판에 글을 쓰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수업에 참여할 수 있는데요. 어, 게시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우리 같이 공부하는 학우들 간에 서로 어, 의사, 의견 교류하고 또 격려하고 응원하는 그런 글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자유 게시판 공간이 있고요. 또 수업을 수강하면서 궁금한 사항이 있을 때 교수님께 질문을 하는 학습 운영 큐 앤 에이 게시판 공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게시판에 글을 아, 올리는 것을 통해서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수, 수업에 참여하는 거는요, 우리가 성적을 평가하는 항목 중에 기타 점수가 있거든요. 그 기타 점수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토론방과 게시판에 참여를 하실 거를 권합니다. 자, 먼저 여러분께서 토론방에 참여를 하실 때에는 수업관리 메뉴로 들어가셔서 토론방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과목마다 아, 토론이 예, 열린 그런 과목은 토론방 공지 이런 내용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토론 주제를 확인하시고 여러분께서 이런 글쓰기를 통해서 토론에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게시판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께서 커뮤니티 메뉴로 가셔서요. 자, 보시면 좌측에 학습 강의 큐 앤 에이가 있고요. 그 밑에 자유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학습 강의 큐 앤 에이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교수님께 수업과 관련해서 질문사항이 있을 때 질문하시는 공간이고요. 자유 게시판은 학업을 같이 수강하시는 학우님들과 자유롭게 의견을 교류하는 그런 공간이니까 적극적으로 글을 올리셔서 학습 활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께서 기말고사까지 다 끝내신 이후에는 마지막으로 이제 성적을 확인하는 과정이 에, 있게 되는데요. 자, 성적을 확인하실 때는 각 과목마다 강의 평가를 하신 후에 그 해당 과목의 성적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런 경우는 뭐 굉장히 드물긴 하지만 여러분께서 혹시 내가 받은 성적에 좀 오류가 있는 것 같다라고 어, 생각이 드실 때는 성적 이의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성적 이의 신청은 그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예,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기간 안에 에, 수업관리 메뉴로 들어가시면 성적 이의 신청 메뉴가 있거든요. 요 성적 이의 신청에 어, 여러분께서 어, 이의 신청에 해당되는 내용을 입력을 하시면 교수님들께서 그 이의 신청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이 이의 신청 내용을 반영할지 여부를 결정하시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몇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데요. 아, 우리 학교에서는 여러분에게 공지해야 될 중요한 아, 사항이 있거나 연락할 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게시판, 홈페이지 게시판에 글을 올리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휴대폰에 문자를 발송하거나 전화를 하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휴대폰 번호가 정확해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께서 휴대폰을, 아, 휴대폰의 번호를 변경하는 그러한, 아, 상황이 된다면 반드시 여러분께서는 학생 종합정보로 들어가셔서 개인정보 수정에서 휴대폰 번호, 변경된 휴대폰 번호를 정확하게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학교에서의 전달 사항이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제 에, 학교 생활을 하고 또 수업을 수강을 하시게 되면 또 여러 가지 궁금한 사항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께서 어, 학습 운영 큐 앤 에이에 글을 올리신다든지 학교 관련 부서나 또 여러분이 소속된 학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께는 우리가 대학생활 안내 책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이 대학생활 안내 책자에는 상당히 자세한 내용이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강의가 끝난 후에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하나씩 찬찬히 잘 검토해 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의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무쪼록 적극적으로 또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라고 또 즐겁고 아, 보람된 대학생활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